안녕하세요. 혀니다육입니다. 네, 가족들과 오붓하게 추석을 잘 지내고 계신가요? 온종일 비가 내려서 아주 꾸물꾸물한, 추석 연휴가 되는 것 같아요. 예, 비가 그냥 끊임없이 비가 오네요. 자, 오늘도 에오니엄들 착하게 한번 내보내 보겠습니다. 자, 에오니엄들 착하게 한번 내보내 보겠습니다. 자, 요 아이는 공장령이라는 아이고요. 공장령이라는 아이고요. 이렇게 사이즈 좋고 잘 굳혀졌습니다. 잘 굳혀졌고요. 요렇게 자구가 요렇게 뺑 둘러서 요 정도로 지금 이렇게 성장을 했습니다. 뿌리 완벽하게 내려 있고요. 요렇게 지금 자구가 완전히 뺑 도르게 이렇게 되어 있고, 요렇게 금도 이렇게 나와주고요. 뿌리 완벽하게 내렸고요. 자, 올 여름에 완전히 건강하게 이렇게 잘 자라줬습니다. 자, 지금 이렇게 올금도 군데군데 이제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 이제 물이 빨갛게 더 이제 들어올 것 같아요. 지금 물듬이 보이는데요. 사이즈 좋고요. 이 아이 공장령인데 이 아이 착하게 5만원 드려보겠습니다. 5만원 102번이고요. 아이고, 여기 안 떨어진다. 자, 이 아이가 이렇게 사이즈 좋습니다. 이렇게 잘 보이죠? 이렇게. 자, 사이즈 좋죠? 예, 색감 좋고 굉장히 건강합니다. 자, 이렇게 더 물듬이 이렇게 이제 금으로 들어오는 아이들, 물이 들어오면 너무 예쁠 것 같고요. 이거 착하게 5만원 드려보겠습니다. 착하게 5만원 드려보겠습니다. 102번입니다. 공장령. 네, 102번입니다. 사이즈는 자, 이렇게 재보니까 사이즈는 10, 20, 한 30 정도 되는 사이즈 같아요. 30 정도 되는 사이즈 같고요. 예, 너무 건강한 게 여름도 이렇게 잘 지내고 이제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들어오는 공장령. 자, 오늘 5만원 드려보겠습니다. 5만원 드려보겠습니다. 자, 요 아이는 하월야, 하월야고요. 자, 요 아이는 3만원 드려보겠습니다. 하월야는 3만원 드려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색감이 지금 예쁘게 나오고 있는데요. 자, 요 아이도 사이즈 그렇게 작지 않은 사이즈입니다. 이렇게 생겼습니다. 하월야 3만원 드릴게요. 101번. 하월야 101번. 네. 이렇게 예쁩니다. 이 아이도 뿌리 다 완벽하게 내려 있고요. 예, 건강합니다. 이렇게 자구들도 이렇게 지금 나와주고 있고요.
요 디자인입니다. 이렇게. 지금 이제 이게 이제 깨어나면서 탄력받아서 얼굴이 이제 또 벙퍼지먹에 이렇게, 예, 색감이 나오면서 되게 예뻐지고 있어요. 하월야 101번이고요. 요 아이는 3만원 드려보겠습니다. 요렇게 생겼습니다. 3만원. 네, 3만원 드려보겠습니다. 자, 요 아이도 지금 이제 물듬이, 예, 들어오고 있는데, 요 아이는 핑크 샤넬이고요. 핑크 샤넬이고요. 이렇게 지금 이제 물듬이 이렇게 화사하게 들어오고 있습니다. 예, 이제 물도 주고 했더니 이렇게 얼굴도 활짝 피면서, 예, 색감이 이렇게 들어오고 있는 아이. 요 아이는, 예, 핑크 샤넬. 네, 요 아이가 핑크 샤넬입니다. 자, 이렇게 핑크 샤넬. 자, 요 아이도 제가 착하게 드려보겠습니다. 핑크 샤넬 요 아이는 자, 요 아이도 5만원 드려보겠습니다. 핑크 샤넬도 <laughs> 5만원 드려보겠습니다. 이렇게, 예, 요 아이도 사이즈 되게 좋아요. 자, 요 아이도, 예, 10, 20, 예, 30 정도 요 아이도 지금, 예, 나오는 사이즈고요. 요렇게 지금, 예, 물듬이 요렇게 들어오고 있습니다. 예, 날씨가 꾸물꾸물하니 요렇게 막 습도가 있으니까 모기가 엄청 많아요. 자, 요 아이는 핑크 샤넬. 자, 요 아이도, 네, 5만원 드려보겠습니다. 자, 요 아이는, 예, 태양이라는 아이고요. 태양이라는 아이고, 예, 동글동글하니 너무 예쁘죠. 자, 이렇게 모주 원 머리에서 또 이제 이렇게 자구가 이렇게 계속 이렇게 달아주고 있는데, 예, 요 아이도 굉장히 튼실하니 너무 예쁩니다. 이렇게 요 모주 얼굴에서 이렇게 자구가 이렇게 계속 이렇게 달아주고 있고요. 지금도 너무 예쁘죠. 싱그럽게. 예. 자, 태양이라는 아이인데 요 아이도, 자, 굉장히 건강합니다. 올 여름, 예, 더위를 다 이겨내고 이렇게 건강하게 뿌리를 내리고 잘 컸습니다. 예, 예쁘죠. 자, 태양이라는 아이고, 자, 요 아이도 번호표가 떨어졌습니다. 어디로 갔지? 요 아이는 110번으로 드리고요. 요 아이도 5만원 드려보겠습니다. 자, 태양이라는 아이. 자, 요 아이도 5만원 드리고요. 요 핑크 샤넬도, 예, 5만원 드리겠습니다. 핑크 샤넬도, 자, 5만원 드리고요. 더 이제 물듬이 더 많이 들어올 것 같아요. 자, 요 하월야 요 아이는 3만원 드리고요. 101번 하월야 요 아이는 3만원 드리고요. 요 공장형 요 아이는, 예, 요 아이도 5만원 드리겠습니다. 공장령 요 아이 5만원 드릴게요. 요 아이도 예, 할인해서 요 아이도 5만원 드리겠습니다. 자, 공장력은 102번입니다. 공장령은 102번입니다. 요것도 예, 할인해서 5만원 그냥 드려볼게요. 엄청 착한 가격으로. 네. 그리고 요 아이가 예, 무자상아환이고요. 무자상아환 지금 이렇게 꽃대에 지금 다 올라와 있고요. 자, 실생아이라 뿌리는 튼실합니다. 요런 사이즈고요. 사이즈가 예, 9cm 정도 되네요. 자, 이렇게 자구도 이렇게 달아주고 있고요. 107번입니다. 자, 요 아이는 4만원이고요. 자, 106번 요 아이는 네, 5만원입니다. 요렇게 자, 4만원하고 5만원하고 차이가 좀 많이 나죠. 예, 5만원짜리 너무 예쁩니다. 이렇게 요 아이는 한 10cm 정도 되는 아이고요. 요 아이는 106번, 106번. 자, 굉장히 특이하죠. 예, 요게 볼록볼록 기갑처럼 튀어나온 게 굉장히 특이한 아이입니다. 예, 요렇게 자구도 많이 달아주고 있고요. 106번. 네, 요 아이는 5만원. 자, 105번 요 아이도 5만원입니다. 요 아이도 지금 예, 꽃대가 올라와 있고요. 요 아이도 꽃대 지금 예, 올리고 있네요. 요 아이도 지금 꽃대는 포자가 엄청 크잖아요. 예, 106번도 5만원. 자, 105번도 5만원 되겠습니다. 자, 뿌리 예, 튼실하고요. 바디도 너무 멋집니다. 예, 울퉁불퉁 툭툭 튀어나온 게 너무 멋집니다. 자, 105번도 예, 5만원, 106번도 예, 5만원, 107번 조금 작은 아이는 4만원 드려보겠습니다. 자, 요거 예, 옹옥인데요. 예, 부엉입니다. 104번 2만원 되겠습니다. 부엉이, 예, 부엉이 104번 2만원 드리고요. 자, 103번 피코철화고요. 103번 피코철화 요 아이도 예, 5만원 드려보겠습니다. 자, 쌩얼의 철화에 너무 멋있죠. 이렇게 103번 피코철화 5만원 드려보겠습니다. 자, 이 아이는 98번이고요. 황금 실크 철화예요. 이렇게 예, 금색깔이 나는 황금 실크 철화. 이 아이 28,000원 드려보겠습니다. 28,000원 황금 실크 철화 요거 28,000원 드려볼게요. 자, 요것도 멋진 아이, 예, 몬스터 도로시라는 아이인데 94번이에요. 몬스터 도로시 94번인데 예, 요 화자가 사이사이에 이렇게 지금 많이 들어가 있죠. 예, 그리고 요 가시가 이렇게 지금 단자로 나와 있는데 되게 멋진 아이예요. 예, 몬스터 도로시 요 아이도 예, 10만원 판매하는 아이예요. 자, 오늘 구입하시면 9만원에 드려보겠습니다.
94번 9만원에 드려보겠습니다. 몬스터 도로시, 예, 너무 예쁘네요. 이렇게 여기 가시나는 지점에 이렇게 색감이 이렇게 투톤으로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이렇게, 예, 보이시죠? 이렇게 투톤으로, 그 무늬처럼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 되게 예쁘고요. 화자가 이렇게 지금 굉장히 많이 퍼져 있습니다. 몸 전체에. 자, 사이즈 한번, 예, 재드려 볼까요? 작은 사이즈 아닙니다. 예, 요렇게, 예, 8cm 정도 되는 아이입니다. 8cm 정도 되는 아이고요. 자, 몬스터 도로시 요 아이 9만원 가겠습니다. 94번 몬스터 도로시, 예, 9만원 가겠습니다. 자, 요 아이는 금마차고요. 92번 <laughs> 금마차인데 이렇게 3층 석탑을 쌓습니다. 이렇게. 예, 3층 석탑을 쌓는데 너무 예쁜데요. 요 아이도 2만원 가겠습니다. 예, 금마차 2만원 갈게요. 92번. 자, 요거는 아가베 옐로우금인데요. 아가베 옐로우금인데 요건 95번이에요. 여기 잎장에 이렇게 상처가 지금 하나 나서 얘도 착하게, 예, 내보내 드릴게요. 95번이고 요거 이제 분 포함해서 요 아이 7만원에 드리겠습니다. 분 포함해서, 예, 7만원 드릴게요. 아가베 옐로우금. 너무 예쁜데 요거 잎장 하나가 이렇게 지금, 예, 다쳤어요. 예, 다쳐서, 예, 7만원, 분 포함 7만원, 아가베 옐로우금 7만원 드리고요. 자, 백호몬스터, 백호몬스터 요렇게 품성 좋은 아이. 자, 키도 요렇게 많이 크고요. 키도 많이 큽니다. 요렇게 품성이 너무 좋죠. 사이즈 좋고요. 자, 요 아이는 36만원 가겠습니다. 백호 몬스터 요 아이는 36만원 가겠습니다. 자, 사이즈가, 예, 요 정도, 예, 되고요. 자, 키도, 예, 요 정도 됩니다. 키도, 예, 10cm 정도, 예, 되는 것 같아요. 자, 백호 몬스터 89번. 네, 36만원 드리고요. 백호 몬스터, 예. <laughs> 너무 품성 좋고 멋있죠? 예, 나무랄 데가 없습니다. 완전히, 예, 키도 크고 예쁩니다. 자, 요 아이도 대품아이고요. 백호몬스터는 조금 가격이 좀 부담되실 거예요. 근데 요 아이가 많이 안 나오니까 계속 소비는 되는데, 예, 물량이 많이 안 나오니까 가격은 얘는 더 계속 오르고 있는 것 같아요. 예. 자, 요 아이는 지금 36만원짜리보다 조금 사이즈가 좀 더 큽니다. 예. 자, 얼굴 보세요. 품성이 너무 좋죠. 자, 키도 이렇게 이제 2단으로 되어 있는데, 자, 얘는 12cm가 넘고요. 이렇게. 자, 품성이 너무 좋은 아이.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요 아이는 네, 40만원 드려볼게요. 예, 착하게 요 아이는 네, 40만원 드려봅니다. 이렇게 생겼습니다. 아, 백호의 예, 모든 품성은 예, 다 갖고 있어요. 굉장히 멋진 아이입니다. 요 아이가. 예, 굉장히 멋진 아이고요. 요 아이는 40만원, 88번은 40만원. 자, 89번은 네, 36만원. 자, 요 아이도 굉장히 예쁘죠. 요 아이도 굉장히 예쁜데 요렇게 품성이 너무 좋습니다. 요 아이는 예. 자, 요 아이도 할인해서 20만원 드려보겠습니다. 요 아이도 할인해서 20만원 드려보겠습니다. 굉장히 착한 가격이죠. 예. 자, 요 아이는 예, 7.5 정도 예, 되는데요. 사이즈가. 예. 품성은 너무 다 좋은 아이들. 예, 요렇게 생겼습니다. 자, 요 아이는 20만원 드려보겠습니다. 요 아이는 87번이었습니다. 자, 87번. 네. 요 아이는 89번이고요. 89번 36만원. 네, 88번 요 아이는 네, 40만원 드리겠습니다. 요렇게 차이가 납니다. 네, 차이가 나고요. 자, 이 아이는 양성환이고요. 양성환 91번이고요. 양성환. 자, 노란 가시에 예, 되게 예쁩니다. 요 아이도. 양성환 18,000원 드릴게요. 양성환 18,000원 드릴게요. 91번. 네. 자, 이거 예, 1535인데 자, 사이즈 좋습니다. 이렇게 사이즈 좋고요. 1535. 이거는 90번 3만원 가겠습니다. 3만원 가겠습니다. 1535. 자, 이 아이는 진무옥이고요. 진무옥. 진짜 멋있게 생겼어요. 요렇게. 예, 진무옥입니다. 요 아이 86번 요 아이도 네, 4만원이에요. 요거 35,000원 드리겠습니다. 진무옥 35,000원 드려보겠습니다. 진무옥. 예. 자, 기선호 93번이고요. 기선호 93번이고요. 사이즈 좋죠, 요 아이도. 예, 2만원 드릴게요. 93번. 기선호 93번. 예. 꽃대를 또 올려주네요. 93번 2만원 드려보겠습니다. 자, 요 아이도 99번이고요. 아가베 핑키라는 아이고요. 요 아이는 예, 커질수록 잎장 가해가 이렇게 가시처럼 잎장이 이렇게 이렇게 갈라지는데 부드러워요. 가시는 아니고 가시처럼 이렇게 생기더라고요. 아가베 핑키 요 아이는 10만원짜리인데 8만원 드리겠습니다. 99번.
8만원 드려볼게요. 아가베 핑키 너무 예뻐요. 요 아이도. 예, 99번이었습니다. 99번이었습니다. 자, 아레나체, 예, 노란 꽃을 피워주는 아이고요. 85번 아레나체 요 아이도, 예, 18,000원 갈게요. 아레나체 요 아이 2두, 요 아이 2두도 18,000원 가겠습니다. 자, 요 아이는, 예, 다시 아칸타라는 아이고요. 다시 아칸타라는 아이고, 네, 97번입니다. 다시 아칸타 97번이고요. 자, 요 아이 18,000원 가겠습니다. 다시 아칸타 요 아이, 예, 요렇게, 예, 생겼습니다. 97번 다시 아칸타, 네, 18,000원 가겠습니다. 자, 요거는 백견안이고요. 96번 백견안 군생, 예, 12,000원 가겠습니다. 백견안 군생 12,000원 가겠습니다. 자, 요거는 테레사에고요. 테레사에는 이렇게 가시가 이렇게 참 누워 있어요. 예, 가시가 누워 있고 84번이고요. 예, 테레사의 군생입니다. 예, 목대 튼실하고요. 테레사의 군생, 요 아이는 3만원 가겠습니다. 테레사의 굉장히 고급지죠. 가시가 이렇게 누워있는 아이 84번. 예, 테레사의 84번 3만원 가겠습니다. 자, 요 아이는, 예, 안데르손이라는 아이고요. 안데르손이, 예. 아, 바디 너무 예쁘죠. 예. 소형종인데 바디 너무 예쁘고, 예, 조금 고급종 아이입니다. 요 아이도 안데르손이 83번, 네, 요거 5만원이에요. 5만원. 네, 45,000원 가겠습니다. 네, 83번 45,000원 가겠습니다. 작아도 굉장히 고급진 아이예요. 안데르손이. 자, 요거 능파인데, 예, 이것도 지금 이렇게 변이가 오고 있습니다. 능파, 빨간 가시, 멋지죠? 이렇게 뺑 돌라서 이렇게 화관을 뒤집어 쓴 것처럼 가시가 이제 이렇게 돌고 있습니다. 여기에 이제 변이가 와서 멋있고요. 요 능파도 18,000원 가겠습니다. 82번 능파도 18,000원 가겠습니다. 자, 요 아이는 삼각목단이고요. 삼각목단. 요렇게 목대가 엄청 튼실합니다. 요렇게, 예, 실생아이라 목대가 이렇게 튼실합니다. 요것도 특가로 3만원 가겠습니다. 109번.
네, 화목단, 삼각목단, 예, 109번. 목대가 이렇게 짱짱하게, 예, 튼실한 아이 109번이고 요거 3만원 갈게요. 3만원 갈게요. 자, 요 아이는 화목단이에요. 화목단. 화목단 사이즈 너무 좋죠, 요 아이도. 자, 이렇게 꿀벅지입니다. 뿌리가 이렇게 꿀벅지 화목단. 요 아이도 똑같이 3만원 가겠습니다. 네, 요새 목단이 꽃이, 예, 올라오네요. 꽃핀 아이는 나갔습니다, 아까. 자, 그리고 요 아이가, 예, 되게 멋진 아이인데, 제미니 스피나, 예, 제미니 스피나라는 아이고요. 요 아이가 6만원이에요. 81번. 제미니 스피나라는 아이인데, 예, 군생입니다. 요렇게. 제미니 스피나 군생, 예, 요 아이는 6만원 가겠습니다. 6만원. 네. 6만원 가겠습니다. 자, 요거는 나고네시 군생이고요. 예, 나고네시 군생이고요. 자, 꽃이 피었다가 지금 지었습니다. 얘도 꽃을 굉장히 자주 보여주고, 너무 예쁩니다. 요 아이도 가시가 이렇게 누워있는 아이인데, 예, 라고네시 군생, 요 아이는 4만원 되겠습니다. 4만원 되겠습니다. 예. 자, 요 아이는, 예, 트리코르니스, 요 아이는 4만원 드려보겠습니다. 트리코르니스, 요 아이는 4만원 드려보겠습니다. 예. 트리코르니스 요 아이는 4만원 16번입니다. 트리코르니스 요 아이는, 네, 16번 4만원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네, 여기까지, 예, 보여드리고요. 사진 캡처해서 주시면 제가 이해가 훨씬 더 빨라요. 번호 이렇게 얘기하시면 제가 확인을 해야 되니까, 예, 조금 답변이 늦어질 수 있습니다. 예, 맛있는, 예, 저녁 드시고요. 즐거운 저녁 시간 되세요. 네. 사진 이렇게 펌해 주시거나, 예, 번호로 찜해 주시면 너무 감사하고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꼭 눌러 주시고요. 네, 시청해 주셔서 너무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